여보세요?
네, 안나 씨.
지훈 씨 지금 집에 있어요?
네, 집에 있어요.
혹시 제 방 책상 위에 지갑이 있어요? 가방에 지갑이 없어요.
잠깐만요. 책상 위에는 지갑이 없어요. 아, 여기 있어요. 침대 위에 지갑이 있어요.
휴, 정말 다행이에요. 고마워요.
에 있어요, 없어요에서 에 있어요는 장소나 위치 명사와 함께 사용해서 사람이나 사물이 있는 곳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. 에 없어요는 그 반대의 표현이겠죠? 안나의 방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뒤에 있는 명사 방의 주인은 누구인가요? 맞아요. 안나예요. 이렇게 의는 뒤에 오는 명사가 앞 명사의 소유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